밤마다 뒤척이다가 결국 새벽 두세 시에 깨서 다시 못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즘 유튜브 켜면 소금 꿀물 마시면 꿀잠 온다, 3분 만에 잠든다, 수면제 끊을 수 있다, 이런 영상이 넘쳐납니다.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런 영상들의 댓글창들을 하나하나 다 확인해 봤어요. 댓글들을 다 수집을 해봤더니 일부는 숙면에 도움이 됐다고 하지만 훨씬 많은 분들은 효과가 없었다, 오히려 혈압, 혈당 걱정만 된다고 말했습니다. 비율로 보면 효과가 없었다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분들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화제성은 있는데 과학적 근거는 사실상 제로에 가깝다. 여러분, 우리가 유행을 찾는 게 목적인가요? 아니죠. 진짜 불편한 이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 검증된 방법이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금 꿀물 대신 실제 연구에서 확인된 성분을 알려드릴 거예요. 거기에 앞서 불면증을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보고 각각에 맞는 영양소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불면이라고 해서 다 같은 게 아닙니다. 불면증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입면장애. 잠드는데 오래 걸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베개에 머리만 대면 바로 잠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눈은 감았는데 머릿속이 멈추지 않는 경우가 있죠. 내일 일정이 떠오르고 갑자기 옛날 일이 생각나고 심지어 왜 아직 안 자지? 라는 생각 때문에 잠이 더 안 오죠. 그래서 30분, 1시간, 길게는 새벽 두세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는 수면 유지장애. 중간에 자주 깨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잠드는 건 괜찮아요. 근데 유지가 잘 안 되죠. 한밤중에 두세 번씩 깨고 화장실 다녀오면 다시 잠들기가 너무 힘든 분들입니다. 겨우겨우 다시 잠들어도 깊은 잠이 아니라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낮에 계속 졸리죠. 잠을 잤는데 안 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많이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수면 주기장애. 수면 리듬이 들쭉날쭉한 사람이에요. 이런 분들은 수면 주기가 흔들리는 거예요. 어떤 날에는 10시에 잠들어 버리는데 또 어떤 날은 새벽 2시에서 3시가 넘어가도 눈이 말똥말똥, 주말에는 낮잠을 길게 자서 밤에는 또 뒤척이고, 결국 일찍 자고 싶어도 몸이 말을 듣지 않는 케이스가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리듬이 깨지면 아침 기상도 일정하지 않고 낮 동안에 집중력, 기분까지 흔들립니다. 버스로 비유를 해볼게요. 첫 번째 입면장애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려도 1시간 넘게 버스가 오지 않는 경우예요. 두 번째 수면 유지장애는 간신히 버스를 탔는데 중간중간 버스 기사가 강제로 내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타라고 하고 이렇게 반복하는 거고요. 세 번째 수면 주기가 뒤틀린 형태는 버스가 오긴 오는데 오늘은 5분 만에 오고 내일은 1시간 뒤에 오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는 그냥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싶을 뿐인데 말이죠. 이렇게 불면증의 얼굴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각 유형마다 도움이 되는 영양소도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유형에 맞춰 마그네슘, 테아닌, 멜라토닌을 과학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마그네슘. 입면 시간을 단축시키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신경과 근육을 안정시켜주는 대표적인 미네랄이죠. 실제로 2012년 진행된 무작위 대조 연구에서 노인불면증 환자들이 마그네슘을 보충했더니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 즉 입면 시간이 줄어들고 수면 효율이 올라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건 그 과정에서 멜라토닌 수치도 함께 올라갔다는 점이에요. 쉽게 말해 뇌가 과열돼서 엔진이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브레이크가 안 먹히는 상태라고 생각해 보세요. 마그네슘은 거기서 브레이크 페달을 부드럽게 밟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밤에 그만 자야지, 멈춰야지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이게 없으면 차가 쭉 달려버리듯 뇌도 밤새 달려버리는 겁니다. 저도 환자 상담하다가 실제로 경험한 적이 있어요. 이분은 수면 때문에 오신 건 아니고 다리에 쥐가 나서 밤마다 깨고 힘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마그네슘 영양제를 권해드렸는데 꾸준히 드시다 보니 근육 경련이 줄어들면서 덩달아 쉽게 잠이 들게 됐다는 거예요. 마그네슘이 단순히 근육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수면의 시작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따라서 누웠는데 한참을 뒤척여도 잠이 안 온다는 분들, 마그네슘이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테아닌입니다. 녹차에서 발견되는 아미노산 성분 테아닌은 뇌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특징이에요. 2022년 발표된 연구에서는 마그네슘과 테아닌을 함께 보충했을 때 깊은 수면 단계가 늘어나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뇌파를 측정해보니 알파파가 증가해서 긴장이 완화되고 차분해지는 효과가 확인됐죠. 우리는 테아닌 반대되는 성분을 알고 있죠. 바로 커피의 카페인입니다. 커피가 사람 마음을 붕 띄워서 가슴을 두근두근거리게 해준다면 테아닌은 반대로 우리 뇌의 차분한 모드를 버튼을 눌러주는 성분이에요. 밤에 괜히 불쑥 깨어서 내일 발표 어떡하지? 내일 시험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몰려올 때 테아닌이 살짝 어깨를 토닥이며 괜찮아, 다시 자자 하고 달래주는 거예요. 즉 테아닌은 단순한 수면 유도제가 아니라 수면의 질을 끌어올리는 보조제라는 거죠. 세 번째, 멜라토닌. 마지막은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은 흔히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죠. 우리 뇌 속 송과체에서 분비되며 이제 잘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온몸 구석구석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임상 실험에서 멜라토닌 보충은 입면 시간 단축과 수면 효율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보고가 됐고요. 특히 시차 적응이 필요한 여행자나 교대 근무자, 야간 근무자들에게서 수면 각성 주기를 조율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고장난 알람 시계를 다시 맞추는 것과 같아요. 매일 아침 7시 알람이 울려야 하는데 어떤 날은 9시에 울리고 어떤 날은 한밤중에 울리면 되겠어요? 멜라토닌은 알람 시계처럼 시계 주기를 딱딱 맞춰주니까 몸이 다시 규칙적인 리듬을 찾도록 도움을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생체시계 조율 기능이에요. 실제로 멜라토닌은 의학적으로도 많이 쓰는 보조제 중 하나예요. 단순히 잠이 잘 온다는 수준이 아니라 수면 주기 자체를 바로잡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잠드는 시간이 들쭉날쭉하거나 새벽에 자꾸 깨고 기상시간이 일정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멜라토닌이 가장 근거 있는 선택이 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마그네슘은 잠드는데 오래 걸리는 분들 하루에 200에서 350ml 정도 저녁 취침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테아닌은 중간에 자주 깨는 분들 200에서 400ml 정도 마찬가지로 잠들기 1시간쯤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멜라토닌은 국내에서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양제로 나오는 건 대부분 식물성 멜라토닌일 거예요. 식물성 멜라토닌은 수면 리듬이 들쭉날쭉한 분들이 0.5에서 3mm 정도, 보통 국내에는 2mm짜리 제품이 많습니다. 이것도 주무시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물론 현실에서는 잠드는 것도 힘들고 자다 깨기도 하고 기상도 불규칙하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분들은 한꺼번에 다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의 필요에 맞춰 조합해서 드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 것 같아요. 핵심은 이겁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영양소를 내 증상 패턴에 맞게 활용하는 겁니다. 결국 소금 꿀물 같은 민간요법은 화제성은 크지만 과학적 근거는 부족하다는 댓글 분석으로도 확인했죠. 마치 옆집 아저씨가 좋다더라 하고 소문만 믿고 약을 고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마그네슘, 테아닌, 멜라토닌은 각각 입면 시간, 수면의 질, 수면 주기라는 분명한 타겟이 있고 실제 연구 데이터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죠. 다만 꼭 기억하세요. 이건 어디까지나 도움을 주는 보조수단일 뿐 빛 조절, 운동, 식습관 같은 생활습관 관리와 함께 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 영상에서 따로 다루도록 할게요. 오늘부터 밤에 1시간씩 뒤척이지 마세요. 근거 없는 민간요법 따르지 마시고요. 연구로 검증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 꼭 마음 편히 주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